부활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건 제가 요세미티에 가서 엘 캐피탄이라고 하는 그걸 왜 저걸 사진을 저걸 이렇게 보이냐면은 저게 수천 년 된 바위 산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저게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저걸 보면서 저런 바위 산은 변하지 않고 그냥 있어서 수천 년이 지나도 사람들이 거기 있는 거를 알고 그러는데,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걸 믿지를 않아요. 아주 놀라운 사실은 소위 연합감리교회의 clergy members, 그러니까 목사들, 신앙적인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clears throat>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 연합감리교회뿐만이 아니라 다른 교단도 마찬가지예요. 부활을 믿지 않고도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인지 참으로 납득이 안 갑니다. 이 미국이라고 하는 곳에는 기독교가 문화화되어졌어요. 종교가 아니라 하나의 일종의 문화처럼 되어져 가지고, 그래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인 부활을 빼고도 그냥 종교적으로 형식적인 종교를 믿는다, 그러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지극히 잘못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보면은 이 마태복음에, 이 복음서에 나오는 이 이야기들은 만들어낸 얘기가 아닙니다. 꾸며낸 얘기가 아니에요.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사건을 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분들이 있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후세대에 부활하신 예수에 대해서 증언해 세대의 세대를 거쳐서 우리들에게까지 오게 된 겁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아침이 아니고 오후입니다만은 <laughs> 사과를 하나 들고 와서 우리 아이들도 다 보는 앞에서 매튜한테 그 사과를 줬습니다. 여러분들 다 보셨죠? 여러분들이 증인입니다. 나중에 누가 그 쓸데없는 소리 말라고 그 거짓말하지 마시오. 그게 어떻게 있을 수 있는 일이요? 누가 그런 얘기하거들랑 여러분들이 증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이진식 목사가 매튜에게 사과를 하나 깨끗이 씻어가지고 그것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만들어낸 얘기도 아니고 꾸며낸 얘기도 아닙니다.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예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본 사람들이 있었고 만났던 사람들이 있었고 그 예수의 부활을 통해서 삶이 변화되고 인생이 바뀌고 삶의 목적이 달라졌던 사람들이 그 후대에 오는 사람들에게 증언하고 또 증언해서 오늘날 우리들에게까지 온 겁니다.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요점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서 시체를 달라고 해서 무덤에다가 장사 지냈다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무덤에 가 누우시게 되었던 겁니다. 죽었어요. 예. 뭐 가짜로 죽은 게 아니에요. 정말 사흘 동안 그는 죽어서 무덤에 계셨습니다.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역사적인 사건이었어요. 그런데 사흘 후에 오늘 우리가 이 마태복음에서 읽은 대로 여성들이 예수님을 무덤을 가보았어요. 가보니까 흰옷 입은 천사들이 내려와서 돌을 굴려냈고 지진 같은 것이 일어나고 흰 그 옷을 입은 천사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고 예수님이 거기 계시지 않았습니다.
무서워 떨면서 무덤을 떠나는데 예수님께서 이 여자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부활했다고 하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가서 전달을 하고 그 제자들로 하여금 갈릴리로 가라. 내가 먼저 그리로 가니까 너희들이 거기서 나를 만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본 사람들이 있고 증언하는 사람들이 있는 역사적인 사건이고, 이것을 믿는 사람들도 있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인 도마라고 하는 사람도 믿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서 내가 그 예수님의 옆구리의 창자국과 손의 못자국을 직접 만져보기 전에는 믿지 못하겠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도마에게 와서 내 옆구리에 창자국을 만져보고 내 손에 못자국을 만져보고 믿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만져보고 믿는 자들보다 만져보지 못했지만 믿는 자들에게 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이었고 그 역사적인 사건을 접했던 사람들이 인생이 바뀌었고 삶이 변화되어졌고 자기들이 본 것을 후세의 사람들에게 힘써 증거했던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빈 무덤, 예수님의 부활은 상호 관계가 되어져 있는 것이고 그 누가 만들어낸 얘기도 아니고 지어낸 이야기도 아닙니다. 역사적인 사실을 그대로 우리들에게 지금까지 세대 세대를 거쳐 증언해 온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기본이 되는 겁니다. 이 예수님에 대한 부활에 대한 신앙이 없으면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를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
여기 사과가 하나 있습니다. 이 겉으로 보기에는 이게 저게 뭐 새가 와서 쪼아 먹든가 아니면은 뭐 사람이 사서 먹어버리든가 아니면 아무도 따질 않으니까 사과가 그냥 나무에서 떨어져서 땅에 떨어져서 썩어버리든가. 인간이 육신을 입고 있는 것 같이 저 사과의 그 겉에 그 과육이라고 하는 것은 썩고 부패하고 마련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이 그 안에 있습니다. 씨앗이 있는 거예요. 우리 모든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이 생명의 씨앗을 속에 간직하고 세상에 창조되어졌는데 많은 사람들이 죄로 인하여 이 생명의 씨앗을 알지 못하고 그냥 썩고 죽음으로 끝나버리는 그런 인생들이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인간이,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은 다 그 속에 생명의 씨앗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죽어도 부패하고 그 겉에 과즙이 다 썩어버려도 그 안에서 씨앗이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살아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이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첫 부활하신 것을 믿는 사람들은 아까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와 불렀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부활하리라 할렐루야, 우리의 찬송을 그렇게 불렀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의 부활이 여러 사람이 부활한 게 아니에요. 오직 한 사람 예수님만이 부활하셨습니다. 인류 역사상에 이 사건이 여러 번 일어난 것이 아니에요. 한 번 유일하게 일어났습니다. 이 유일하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람들이, 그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 또한 부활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다른 아무도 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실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의 부활, 첫 열매가 되셨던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을 가지게 되어질 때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 김혜진 집사님께서 읽어주신 골로새서에서 바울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았으면 이제는 위의 것을 찾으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변화되어져서 육신에 속한 그런 일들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게 되어집니다. 위의 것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우리가 달라집니까? 어떻게 우리가 삶을 변화시켜 나갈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그대로 순종하고 실천해 나가게 될 때 그게 뭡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위의 것을 찾고 또 위의 것을 찾아가게 되어질 때에 우리 인생의 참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것과 이기적인 것과 시기하는 마음과 미워하는 이러한 것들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따라 변화하여 그와 함께 사랑을 실천에 옮기면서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인생의 참 목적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이요, 거기에 참 영생의 씨앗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과 변화와 목적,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하신 이 성경 말씀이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의 삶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나 학식이 많은 사람이나 절세 가인이나 영웅 호걸이나 죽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신앙이 없으면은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치심을 따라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영생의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이 영생의 기쁨이 우리 인생의 최후가 고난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요, 부활의 승리로 인생이 끝나는 것이고, 슬픔과 괴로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요, 우리의 인생이 영원한 기쁨으로 영원히 사는 즐거움으로 변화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의 부활, 무엇이 오늘의 부활입니까? 수천 년 전에 일어났던 예수의 부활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오늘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따라 교회 안에서, 가정에서, 우리 주변 이웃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하고, 처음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던 사람들이 세대 또 그 세대에 예수의 부활을 증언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고 이것을 전파하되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북돋우고 이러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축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 누가 만들어낸 얘기도 지어낸 얘기도 아닙니다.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심령 속에 영접하고 그분의 뒤를 따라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우리 속에 있었던 영생의 씨앗이 꽃을 피우는 때가 있는 것이요, 영원한 삶의 기쁨이 우리 속에서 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축복과 사랑과 능력이 오늘 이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오늘도 이 세상 속에서는 구원자가 있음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었어도 믿지 못하고 육신에 얽매여서 고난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사옵나이다. 주여 비옵고 나옵나니 예수의 부활을 믿는 저희들에게 능력과 지혜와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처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의 부활을 증언했던 것처럼 우리도 부활에 증언할 수 있으며 사랑을 실천할 수 있으며 전파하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비옵고 나옵나니 우리 프레스노 한인연합감리교회가 정말 그리스도의 부활의 공동체가 되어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돕고 서로 아끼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귀한 공동체로 성장하고 자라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다시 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옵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